평소 소극적인 우리 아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가뜩이나 학교도 늦게 가는데 혹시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는 없을까요? 부모님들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4가지 꿀팁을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평소 소극적인 우리 아이 학교 생활에 문제는 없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집집마다 아이가 한두 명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정생활이 아이를 중심으로 돌아가며 대부분 아이가 원하는 것들을 들어주고 맞춰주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이가 집에서는 활발하고 부모님과도 잘 노는데 유치원이나 학교에 가서 단체 생활을 하면 소극적이라 잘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서 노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부모님이 그 모습을 본다면 많이 속상하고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극적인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하는데 커다란 문제가 없을지, 적응하는데 어떻게 도와주면 좋은지 구체적인 방법 4가지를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어느 날 부모님이 학교에 갔는데 쉬는 시간 다른 아이들은 다 함께 어울려서 즐겁게 노는데 우리 아이만 구석에 혼자 앉아 있다면 그것을 보는 부모님은 충분히 많이 속상하실 겁니다. 우리 아이도 다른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서 즐겁게 활발하게 같이 놀았으면 좋겠는데 혼자서 책상에 앉아 그림을 그리거나 다른 친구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부러운 듯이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 제 아이가 그런 상황이라면 저 역시도 많이 속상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소극적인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하는데 커다란 문제는 없을까요? 크게 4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큰 문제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모님들은 아이의 학교 생활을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아이가 수업 시간에는 어떤 모습인지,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잘 노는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면서 노는지, 누구와 친하게 지내는지 등등. 그래서 아이에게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또 공개 수업이나 부모님이 학교에 갈 일이 있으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학교에 오실 일이 많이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공식적으로 부모님들이 학교에 와서 아이의 생활을 지켜볼 수 있는 기회가 학부모님 대상 공개 수업 때입니다. 그때 우리 아이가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발표도 하고 담임 선생님께 칭찬을 받으면 아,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구나 하면서 안심을 하게 되고, 만약 발표를 한 번도 안 하고 존재감 없이 그냥 앉아만 있다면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그건 아이의 학교 생활 중 극히 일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아이에게 직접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진아, 오늘 학교에서 어땠니? 급식은 맛있었어? 쉬는 시간에는 누구랑 뭐하고 놀았니? 이 질문에 아이가 친절하게 대답을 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대충 오늘 학교에서 그저 그랬어. 급식은 별로였고 쉬는 시간에는 그냥 나 혼자 있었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부모님들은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걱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 친구 관계에 문제가 있나? 왜 쉬는 시간에 다른 아이들과 어울려서 즐겁게 놀지 않고 혼자서 있다고 하지? 만약 다음날 예진아, 오늘 쉬는 시간에는 뭐하고 놀았니? 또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이가 다시 그냥 혼자 있었다니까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그때는 정말 부모님들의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잠시 이야기했지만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쉬는 시간에 대부분 교실에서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조용히 지켜봅니다. 그러면 정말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교실 뒤편에서 노는 아이도 있고 함께 보드게임을 하거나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남자아이들은 잠시 운동장에 나가서 놀기도 합니다. 물론 혼자서 책을 보거나 그냥 혼자 앉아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혼자 있는 아이가 학교 생활에 문제가 있느냐? 아닙니다. 성인들도 각자 성향이 다르잖아요. 어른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적극적이고 활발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지만 아이 성향 자체가 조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틀렸거나 큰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요즘 아이들이 너무 활발해서 산만하고 덤벙대는 경우가 많은데 조용한 아이들은 혼자 책을 본다거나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조용히 있는 아이들은 또 그런 비슷한 성향의 아이들과 함께 어울립니다. 다만 노는 방식이 밖에 나가서 뛰어놀거나 심한 장난을 치는 게 아니라 조용히 아이들끼리 이야기를 하며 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실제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는 부모님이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아이들이 집에서는 스마트폰 게임을 하며 유튜브와 TV 시청을 하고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학교에 오면 친구도 없고 시시하게 느끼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예전 저희가 어릴 때만 해도 아이들이 마땅히 놀거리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모여서 함께 놀아야 재밌었던 거죠. 형제 자매도 많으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방법을 체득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각 가정에 아이도 한두 명이고 친구가 없어도 특별하게 심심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게임을 하고 유튜브에는 아이들의 흥미를 자극하는 영상들이 가득합니다. 예전에는 부루마블이나 그레이트 게임 등이 보드게임의 전부였다면 요즘에는 워낙 다양한 종류의 보드게임과 학습 만화들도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혼자서 게임을 하며 유튜브를 보고 만화책을 보는 게 더 편하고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굳이 친구가 없어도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고 친구의 필요성이 적은 겁니다. 이런 아이들이 학교에 오면 혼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부모님이 옆에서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다른 아이들과 함께 노는 것도 재밌고 즐겁다는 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게임을 하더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다른 친구와 함께 팀 플레이를 해야 더 재밌고 할 수 있는 것도 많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보드게임도 여러 명과 같이 하고 시합을 하면 더 흥미진진하고 몰입감도 커집니다. 주말이나 방학 때 아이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간식을 제공하며 집에서 보드게임이나 함께 놀도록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또는 내 아이와 비슷한 성향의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동네의 예체능 학원에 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이가 친해지길 원하는 괜찮은 친구가 피아노 학원에 다닌다면 우리 아이도 그 학원에 보내서 자연스럽게 피아노도 배우면서 단짝 친구를 사귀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셋째, 지역사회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참 좋아졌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의 생활뿐 아니라 지역사회마다 청소년 수련관, 지역아동센터 이런 것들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지역사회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아이에게 다양한 체험을 하게 하고 다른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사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프로그램 중에는 전문가에 의한 아동 상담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지나치게 소극적이고 친구가 전혀 없다면 그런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꼭 정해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주말에 집 근처 체육시설에서 배드민턴이나 탁구 등의 운동을 할 수도 있고 무료로 노래방 기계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사회 시설도 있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한 부분을 학교가 충족시켜 주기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역사회 프로그램과 시설을 최대한 활용해서 우리 아이가 참여하게 된다면 친구관계 형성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학교에서도 학교 밖 체육이나 토요 스포츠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곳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넷째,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입니다. 부모님들은 평소 우리 아이만 보게 됩니다. 기껏해야 옆집 아이, 앞집 아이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전해드릴 뿐입니다. 하지만 담임 선생님은 한 학급의 모든 아이들을 매일 보며 함께 생활을 합니다. 이런 부분이 중고등학교와 초등학교의 커다란 차이입니다. 초등학교는 담임 선생님이 예체능의 일부 전담 과목을 제외하고 모든 과목을 직접 다 지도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쉬는 시간에도 교실에 아이들과 함께 있고 점심 급식도 아이들과 함께 먹습니다.
방과 후 청소 지도도 하며 하루의 대부분을 아이들과 함께 생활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를 갖고 있으며 많은 부분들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학업 성취도뿐만 아니라 친구관계, 성향 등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들과 비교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비교라고 해서 나쁜 의미가 아니라 부모님은 우리 아이만 보니까 너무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것 같은데 교사 입장에서는 25명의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니까 다른 아이들은 어떤지, 쉬는 시간에 그 아이가 생활하는 것이 문제가 있는지 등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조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학부모 상담을 할 때에도 부모님들이 아이의 학업에는 관심이 많습니다. 학기 초 진단평가 점수나 내 아이의 공부 수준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친구 관계는 소홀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아이가 너무 소극적이라서 걱정이 되실 경우에는 꼭 학부모 상담 기관이 아니더라도, 그리고 직접 방문이 부담된다면 담임 선생님께 문자로 약속을 잡아서 전화 상담을 진행해도 충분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소극적인 우리 아이 학교 생활을 하는데 커다란 문제가 없을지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첫째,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둘째, 실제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는 부모님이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셋째, 지역사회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 넷째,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